입시 우문 현답 포마스쿨 대표 강사 제이 선생님입니다. 자, 저에게 맞는 학과를 찾고 싶어요. 오늘은 정치외교학과. 어, 선생님은 미리 이렇게 요약을 해줄게요. 아주 꿈이 큰 친구들에게, 큰 꿈을 가지고 있는, 큰 뜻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에게 열려있는 학과 먼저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출발을 하겠습니다. 일단 적성 및 흥미요. 추상적인 개념을 잘 이해를 해야 된다. 이게 우리가 보통 이제 어, 뭘 글러 배웠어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우리가 민주주의, 그죠? 뭐 정치 체계, 헌법 이런 것들을 인간의 가치, 존엄성 이런 추상적인 개념들을 실제 적용을 해야 되다 보니까 그런 논리력이나 추리력, 그죠? 그리고 국내 및 국제정치, 사회, 경제, 뭐, 뭐 그다음에 뭐 안 썼지만 문화 이런 전반적인 것에 관심이 많은. 그래서 요약을 해보면 여러분들 이거예요. 공부보다 <laughs> 그걸 그러면 안 되지만 공부보다 아 신문이나 뉴스 보는 게 훨씬 더 재밌는 친구들. 그리고 분명히 자기가 잘 보면 자기의 히스토리를 쭉 보면 초등학교 때 혹은 유치원 때부터 다툼과 갈등의 중재 경험이 좀 많이 있고 또 세계를 무대로 큰 꿈이 있는 이런 친구들에게 열려있는 그런 학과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 무엇을 배우나요? 정치외교학과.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정치외교학과는요, 집단 내에서 내지는 집단 간에 발생하는 갈등을 공부하는 학문입니다. 그리고 그 갈등을 중재를 하는 거죠. 그래서 갈등이 왜 발생하고 그 갈등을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중요한 건 가치가 어떻게 배분되어야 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판단을 내리는 거죠. 그래서 그걸 특히나 국가라는 집단에서 발생하는 걸 중심으로 보는 게 네, 어, 정치 외교학과다. 그래서 일부 학교에서 이제 국제 쪽으로 또 연결을 하기도 합니다. 개설학과들을 보면요, 전형적인 정치외교학의 좀 이 문화가 좀 느낌이 스멜이 좀 나죠. 그죠? 특히 모든 걸 총망라하기 때문에 정치 하나만 알아도 안 되고요. 경제, 문화, 사회, 역사까지 모든 게 섭렵을 해야 됩니다. 알겠죠? 연결된 학과는 정치국제학과라고 이름을 바꾼 학교들도 있고요. 혹은 외교통상학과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뭐 다 연결되어 있는 것들이죠. 그러면 고등학교 선택 과목은 정말 여러분들이 특별히 이공계 몇몇 학과를 제외하고는요, 그냥 여러분 학교에서 배우는 모든 게 다 관련돼 있다고 생각하셔도 좋아요. 뭐 정치와 법, 사회문화, 윤리와 사상, 세계사, 세계지리, 한국지리, 동아시아사, 철학, 논리학, 인문계열 <laughs> 모든 과가 다 연결돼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진로 선택 과목도요. 사회문제 탐구, 당연히 제이 외국어 원, 투, 영어권 문화, 고전과 윤리, 진로 영어. 그래서 인문계열에 개설되는 거의 모든 학교가, 학과가 사실 갈등, 다툼, 가치 배분 이렇게 다 연결이 돼 있으니까요. 알겠죠? 그럼 보면 관련 직업 및 취업 현황을 좀 살펴보면 이게 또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할 수 있어요. 정치외교 그러면 딱 떠오르는 게 정치인 떠오르잖아요. 근데 이 정치 쪽으로 주로 가나? 이것만 생각을 할 텐데, 외교관도 그죠? 이렇게만 보통 폭을 좁힐 텐데, 언론인, 법조인, 국제기구까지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왜냐하면 배우는 게 많고 어느 집단에 가건 갈등을 조정하는 역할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집단이 형성되어 있는 모든 곳에 선생님이 이렇게까지 얘기를 할게요. 어, 이 정치외교학과를 나온 친구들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다는 거죠. 많이 받는 질문들을 좀 보면요. 국제기구, 선생님 저 유엔, 유네스코 이런 데서 일하고 싶은데 정치국제학과를 혹은 정치외교학과를 졸업하는 게 도움이 될까요? 네, 이건 도움이 됩니다. 직접적으로. 특히 이제 외무고시가 좀 이제 앞으로 없어지고 외교 스킬이 이제 생기려고 하고 있는데, 정치외교학과에서 배우는 과목이 당연히 이런 고시 준비에도 필요하고요. 또 이 여러분들이 외교 전반과 국제기구에 관해서 공부를 하게 됩니다. 전공 과목이 개설이 돼 있으니까요. 당연히 국제기구 진출을 하는 데 있어서 직접적인 도움이 됩니다. 또 아까 잠깐 언급했던, 그럼 혹시 뭐 정치인이나 외교관 중심되는 정치 외교, 그러니까 일반 기업 취업은 좀 힘들 것처럼 느껴질 수 있는데, 얘기했던 것처럼 다양한 곳에 진출하고요. 뭐 로스쿨에 가기도 하고요. 언론사에 들어가, 언론사도 꽤 많이 들어갑니다. 국제기구에 들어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했던 이야기, 꿈을 크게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세계를 무대로, 이야, 이 드넓은 정말 글로벌한 이 사회에서 여러분들이 뭔가 역량을 발휘하고 싶은 큰 뜻이 있는 친구들에게 널, 어, 문이 열려 있는 그런 과다라고 강조를 한번 더 하고 싶네요. 큰 꿈을 가진 친구들 정치외교학과로.